은을 주재료로 장신구를 만드는 저에게 은은 하늘의 달 같은 소재입니다. 눈부시게 화려하진 않아도 소박한 듯 하면서도 당당한 아우라가 느껴지지요. 안녕하세요. 세은채입니다. 가끔 은에 색을 더하여 변화를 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땐 황동, 적동 같은 금속을 더하거나 다양한 색으로 염색되어 있는 가죽줄을 사용한답니다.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되어 있는 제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작업물들을 보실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